저희 회사 이름은 한국공간정보통신이라고 합니다. 글자 그대로 한국에 있는 공간정보에 대한 그걸 다 관리하는 그런 회사인데요. 공간정보라는 게 뭐냐면 전자지도, 우리 뭐 흔히 보는 내비게이션이나 포탈 쪽에서 사용되는 그런 지도를 만들고 그 지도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엔진을 만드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글에 대한 거는 지금 현재 그 코로나19가 굉장히 큰 그 사회적 문제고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 가장 중요한 것이 확진자들의 어떤 동선 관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고, 저희들이 공간정보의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확진자들의 동선을 추적을 하고 미리 보여주고 그 다음 것들 시뮬레이션을 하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지도를 만들고 기획하고 서비스를 하게 된 것에 대한 기고문입니다. <laughs> 예. 저는 개인적으로 마소 창간 독자고요. 400호에 이렇게 게재가 돼서 너무나 큰 회사의 영광이고 가문의 영광이고 개인의 큰 영광입니다. 마소 400호 축하드리고요. 우리 마소의 너무 좋은 잡지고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창간이 돼가지고 굉장히 또 어려움, 사실 저희 회사도 좀 어려움을 좀 겪었었는데 다시 IT조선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이렇게 큰 IT 전문 미디어로 거듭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특히 이제 400호는 어마어마한 사실 소프트웨어를 끌어온 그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개발자 한 사람으로서 또 저희 회사를 경영하고 운영하는 그 대표 사원 중에 한 명으로서 더 큰 발전을 해서 좀 글로벌한 그런 소프트웨어 전문 잡지로 이렇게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제 이름은 신규선이고요. 공간정보통신연구소에 있습니다. 제가 맡았던 부분은 코로나 지도 만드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업무가 분장이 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인원들이 진행할 때 안 되는 부분을 같이 했었고, 그리고 개발 쪽, 그쪽 부분 담당했습니다. 예. 이게 어떤 수익을 기대하고 만든 건 아니었잖아요. 근데 사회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뭔가 도와줘야겠다라는 느낌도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 개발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데이터가 하루가 다르게 업데이트 되다 보니까 그걸 정제하는 과정이 신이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단순 경로가 아니라 추세를 볼 수 있는 지도를 만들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버블 맵 같은 형식의 지도를 또 지원을 했는데, 그런 과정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 찾아가는 것, 그런 것 자체도 좋았고, 그 과정에서 동료 연구원들이 같이 열심히 했던 것, 그 부분에 대해서도 꽤 좋았고요. 예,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습니다. 예.
저는 전홍규 차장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가지고 이제 지도를 생성하면서 엔진 관리하고 데이터베이스 관리 쪽을 진행을 했고요. 웹페이지 개발 쪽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확진자 이동 경로를 파악을 해가지고 저희 이동 경로 사이트에 추가하는 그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느 한편으로 국가에 이바지할 수 있는 점이 있어서 참 보람됐다고 생각합니다.
주임 직책 맡고 있는 박성진 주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그 코로나 패스 만들면서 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자원봉사자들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데 이게 좀 양식이 일정하지 않다거나 이런 좀 불편함이 있어서 저희가 초기에는 데이터 정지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썼었어요. 그걸 좀 자동화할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저희 파이썬으로 자동화 툴을 만들고 봉사자들 데이터를 좀 더 편하게 저희가 정지할 수 있도록 그런 업무 쪽을 좀 맡았었습니다. 뭔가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하는 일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되게 크게 생각하고 뭔가 되게 대단해야 되고 장황해야 되고 그런데 사실 지금 하는 것들은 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때까지 해왔던 거고 일상적인 거였는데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것도 되게 뭔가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내 자리에서 스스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해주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공간정보통신의 김호영 주임이고, 이번 코로나 사태 저희 사이트를 만들면서 동선 업데이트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자동화 툴을 같이 개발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동선 업데이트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계속해서 이제 동선 업데이트를 위해서 이제 자원봉사자 분들께서 많이 메일을 주시는데 계속해서 신경 쓰고 있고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희가 업무에 지장이 좀 많았었거든요. 막 사이트 뒤져가면서 정보를 긁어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제 저희는 저희대로 이제 개발 쪽에 더 시간을 부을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분들도 이제 좋은 마음으로 사회에 기여를 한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다른 분들도 저희가 하는 일 때문에 좋은 정보를 접할 수 있고, 그래서 서로서로 윈윈하는 것 같습니다.
KSIC 화이팅!